안녕하세요, 진한입니다. 다들 설 연휴 즐겁게 보내셨나요? 저는 심심해서 지도로 서울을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강남부터 보겠습니다. 강남하면 강남역을 기준으로 보는데 사실 강남역은 서초구와 강남구 사이예요. 여기에 삼성전자 오피스가 있죠. 삼성전자 본사는 수원시로 돼 있지만 이곳이 핵심 오피스라고 합니다. 여기서 서쪽으로 가면 서초역인데 검찰청과 법원이 모여있는 게 보입니다. 이 일대를 서초 법조타운으로 부르는데 동네에 가보면 변호사 사무실이 많습니다. 이제 강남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강남구청역에 회사가 있었는데 칠 호선도 사람이 엄청 많이 타더라고요. 강남에 출근하는 건 너무 스트레스라서 수명이 단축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밥 먹기가 힘들었어요. 아무리 맛없는 가게도 줄을 서야 합니다. 어떤 가게를 가도 연예인 사인이 있던데 생각해보니 근처에 연예기획사가 많잖아요. 그래서 사인이 걸린 가게가 많았나봐요. 또 강남하면 학구열을 빼놓을 수 없죠. 지도로 보면 땅이 넓은 학교가 보이는데 박정희 정권 때 강남 땅값을 올리려고 유명한 학교를 일부러 옮겨서 이런 겁니다. 대표적으로 여기 보이는 경기고등학교가 과거 명문학교로 유명했습니다. 지도를 옆으로 옮겨 잠실을 보겠습니다. 롯데월드가 있는 석촌호수가 보이죠? 이 호수가 생긴 유래가 흥미롭습니다. 원래 여기 한강 물줄기는 두 갈래였는데 한 줄기로 합치면서 만든 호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면 위례 신도시인데요. 지도의 경계 기능을 켜보면 세 개 도시가 맞물려 있는 게 보입니다. 서북쪽은 서울 송파구인데 동쪽은 하남시고 남쪽은 성남시로 아주 복잡하게 돼 있죠. 그래서 위례는 생활권이 불편하다고 하네요. 위로 올라가면 오 호선이 갈라지는 강동구입니다. 전철 타고 굽은다리 역으로 가려다가 둔촌동역을 가서 놀랐던 적이 있는데요. 이 동네가 서울 끝이라 그런지 개발이 더디고 홍등가도 있었지만 철거됐습니다. 저는 아이맥스 영화를 보러 몇 번 갔는데 예전엔 천호 씨지브이가 용산 다음으로 컸습니다. 한강을 건너면 광진구입니다. 전방부대를 나왔으면 강변터미널을 아시죠? 여기도 오래된 곳이라 다시 짓겠다는 얘기가 몇 년째 나오고 있지만 아직 지지부진하네요. 여기 건대 인근을 보겠습니다. 서울 화영초등학교가 폐교됐다고 나오는데 서울에 있는 학교가 폐교되는 게 신기하죠? 학생과 직장인이 많은 동네라 그런가 봅니다. 옆으로 가면 가장 핫한 동네 성수인데요. 연예 기획사인 에스엠부터 패션 플랫폼 무신사, 또 카페거리와 각종 팝업 스토어가 많죠. 원래 이곳은 산업단지였다고 하네요. 지금도 가보면 공장을 개조한 건물이 보여요. 제 생각인데 서울은 다 홍대랑 비슷해져요. 성수도 지금 보면 홍대랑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서 중랑천을 건너면 장안평인데요. 여긴 자동차와 관련된 지역입니다. 서울은 땅이 좁아서 중고차 단지도 사라지는데 그나마 장안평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위로 올라가 보면 청량리역이 보이네요. 이곳엔 큰 규모의 홍등가가 있었는데 청량리역의 부동산 가치가 오르면서 재개발로 인해 사라졌습니다. 성매매를 없애는 방법은 땅값을 올리는 걸까요?
여기서 북쪽으로 가면 중랑구가 나옵니다. 사실 중랑구는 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나마 상봉터미널이 있었는데 수요가 줄어서 부수고 아파트를 지을 겁니다. 여기서 더 올라가면 노원구입니다. 서쪽은 도봉구인데 그냥 묶어서 보자면 사람들이 많이 사는 베드타운입니다. 아파트가 보이는데 대부분 주공아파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지은 성냥갑 아파트입니다. 지도에서 눈에 띄는 건 달동네인데 서울에서도 큰 규모고 얼마 안 남은 달동네죠. 이름은 백사마을인데요. 뉴스를 찾아보면 아파트로 재개발될 예정인데 여기 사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걱정이네요. 옆으로 가서 강북구를 볼까요? 미아 사거리역이 보이니까 서울의 대표적인 홍등가 미아리 텍사스가 떠오르는데요. 사실 그건 길음역에 있습니다. 여기가 홍등가가 있는 곳인데요. 근데 이것도 재개발로 사라질 예정입니다. 역시 땅값이 오르니 버티질 못하죠. 서남쪽으로 가면 성북구인데요. 북악산에는 부자 동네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네에 편의점 하나도 없는 단독주택 단지가 보이는데요. 산에 있기도 하고 대사관도 있어서 보안이 좋아 부자가 선호하는 동네라고 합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대학로가 있는데, 근데 왜 대학로인데 대학이 적어 보이죠? 외대 쪽이나 신촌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연극 보러 가는 곳이죠. 그리고 동대문과 서울 성벽이 보이는데요. 희한하게 동대문은 종로구에 있더라고요. 그럼 동대문구는 왜 이름이... 여튼 제가 여기서 성곽을 따라 걸어봤는데 여기 재미없습니다. 길도 금방 끊기고요. 수원 화성성곽이 훨씬 좋더라고요. 화성성곽은 주변 정리도 잘 돼 있습니다. 그래도 서울은 청계천 걷는 재미가 있죠. 수돗물이 흐르는 청계천을 따라서 걸으면 여기가 사람들 시위하는 광화문 광장이죠. 문화인이라면 교보문고 가서 책도 사주고 시위하는 것도 구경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도엔 청와대가 보이는데 예전엔 보안시설이라 안 보였거든요. 현재 대통령 집무실은 한참을 내리면 용산구의 미군기지로 가려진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에 국방부와 대통령실이 있겠고요. 물론 대통령은 지금 구치소에 있죠. 용산에도 성북구처럼 부자 동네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단독주택이 모여있는 곳이 있죠. 이 동네에 이재용도 산다고 합니다. 이제 서쪽으로 가볼까요? 마포구랑 서대문구를 볼까 했는데 홍대 입구역과 신촌역이 경계선에 있어요. 이 기준으로 밑은 마포, 위는 서대문입니다. 그래서 홍대랑 신촌과 얽힌 얘기를 하자면 예전엔 신촌이 홍대보다 상권이 좋았다네요. 그래서 신촌 상인회가 클럽 같은 걸 반대했고 홍대에 그런 게 생기면서 발전했다고 하네요. 그땐 신촌에 학원과 서점이 많아서 그런 분위기를 반대했었나 보죠.
이제 서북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은평구인데 육 호선 응암역이 여기 있네요. 서울 전철 중에 가장 사람 없는 전철이죠. 은평구는 재개발을 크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뉴타운 지역이 넓은 게 보이는데 기자촌이라는 지명이 눈에 띕니다. 과거엔 기자가 월급이 적은 직업이어서 이들을 위해 마을터를 제공했다고 하네요. 근데 워낙 가파른 산이라 아파트로 짓지 않고 공원으로 재개발하는 모양입니다. 한참을 내려서 강서구로 가겠습니다. 한강을 건너가면 마곡지구가 보입니다. 여기는 엘지가 주도적으로 개발한 땅입니다. 그래서 엘지 계열사가 여기저기 있는데요. 지도 기능으로 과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천십 년 위성사진을 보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인데도 이렇게 논밭이었어요. 아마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한 곳이겠죠. 여기서 오 호선을 따라 내려가면 목동인데요. 사실 목동을 행정동으로만 보면 역입니다. 근데 밑에도 목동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건 과거에 지은 아파트니까 이해되는데 더 멀리 가면 최근에 지은 아파트도 목동이고 여긴 한참 떨어져 보이는데 목동이 들어갑니다. 이러면 어디까지가 목동인지 헷갈리는데 그냥 아파트에 목동을 넣고 싶었나 보네요. 구로구 금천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와 구로 디지털 단지가 보여요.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일하는 곳이에요. 출퇴근 시간에 진짜 꽉 막힙니다. 차보다 걸어가는 게 더 빠를 정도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신림이 보이는데 제가 처음 상경했을 때 여기 살았습니다. 여기가 대학동이라는 곳인데 작은 원룸, 반지하, 고시원 이런 게 많아요. 서울에 원룸이 가장 많은 동네입니다. 비가 많이 왔을 때 신림 반지하에서 많은 사상자가 나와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신림은 관악구고 동쪽으로 가면 동작구인데 여기서 유명한 곳은 사당역이죠. 저도 경기도에서 자라서 사당이 친숙한데 경기 남부에 사는 사람이라면 한 번은 거치는 곳이 사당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사는 곳은 영등포인데요. 여기가 참 재밌는 요소가 많은데 영등포역에 열차가 많이 서서 그런지 다양한 곳에서 출근하는 사람이 모여요. 원래 공장이 많은 동네이고 홍등가도 있고 조선족이 사는 대림가도 가까워서 분위기는 네, 우중충합니다. 그래도 여의도가 가까워서 직장인은 많은데요. 제가 여의도에도 출근한 적이 있는데 구 호선은 정말 사람이 타서 안 되는 물건입니다. 건강에 안 좋아요. 여의도도 점심 먹기 힘든 곳인데요. 치킨집이 점심에만 백반을 파는 이상한 상권을 가진 곳입니다. 여의도의 핵심은 역시 한강공원이죠. 한강공원은 서울 여러 곳에 있지만 다들 여의도 한강공원에 모이더라고요. 여름에 가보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돗자리 옆에 돗자리가 있고 옆 사람 말이 들려요. 아무래도 한강공원이 서울 대표 관광지겠죠. 네, 이렇게 서울을 한 바퀴 둘러봤고요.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